쉽게 이민 가능한 나라는 어딜까요? 맥도날드 없는 십 위 캄보디아는 취업 비자도 조건 없이 쉽게 내줍니다. 구 위 스웨덴은 인터넷으로도 간단하게 단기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죠. 한 달에 팔십만 원 정도 연금 수입만 있으면 누구나 은퇴 비자를 발급해주는 니카라과가 팔 위. 윌리엄 왕자 신혼여행지로도 간택됐던 칠 위 세이셸은 비자도 필요 없고 오 년간 얌전히 있어도 시민권 신청이 가능한데요. 육 위 스발바르 역시 비자는 필요 없지만 여름 사 개월 연속 해가 계속 떠있고 겨울에는 북극곰을 요령껏 피하는 기술이 필요하죠. 다이빙에 최적화된 오 위는 로아탄이며 사 위 벨리즈에서 일 년 이상 살면 영주권 신청 자격도 주어집니다. 외국인들의 휴양지 코스타리카가 삼 위, 미국인들이 많이 가는 이 위 파나마 역시 퇴직자들에게 항공비나 호텔비도 할인해주는데요. 이민하면 이 세가 얻을 수 있는 혜택으로 노소득세, 국가에서 무이자 대출도 해주는 카타르가 일 위입니다.